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름과 틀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어, 선생님은 경기도청에서 한 오랫동안 공직생활을 하다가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에서 현재 장애인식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름은 김준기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 저 선생님이 지금 휠체어를 탔구나. 휠체어를 왜 탔지? 언제부터 탔을까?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어디냐 하면 강원도에 있는 설악산 정상 대청봉입니다.
걸어서 올라가셨어요?
걸어서 여기로 올라가는데 다섯, 여섯 시간 걸려요. 바람이 몹시 불던 날, 안개가 잔뜩 끼고 이랬던 날에 가서 찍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우리나라가 남한, 북한 이렇게 나뉘어 있죠. 근데 우리나라, 북한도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이 백두산입니다. 이게 백두산 천지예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중국 황산입니다. 중국 황산이 아주 유명한 산이에요, 세계적으로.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들도 조금 크면은 아마 황산 한번 가보세요. 아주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지리산, 뭐 설악산, 어디 백두산 제일 올라갔던 제가 어, 질환이 있어서 휠체어를 탄 지 꼭 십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애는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 선천적 장애가 있고 살다가 중간에 장애를 입는 후천적 장애가 있는데 선생님은 후천적 장애인입니다. 이게 무슨 표시죠? 이게 한자로는 열십자라고 하죠.
더하기인 줄 알았어요.
에, 이거를 어린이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뭐가 생각이 나요?
더하기요.
더하기, 또 적십자.
적십자요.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생각, 여러 가지가 나타납니다. 더하기, 이렇게 삐딱하게 보면 곱하기. 또 세계 여러 나라 국기 중에 이 십자를 형상화한 국기가 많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것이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 국기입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풍차, 네덜란드에 있는 풍차도 십자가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죠. 그리고 병원 마크, 그리고 교회 가면은 교회 첨탑에 십자가가 있죠. 그리고 성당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길거리를 가다 보면 이 도로가 이렇게 갈라서서 있는 교차로, 뭐 네거리 이런 게 다 십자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더하기라고 생각이 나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아, 그거 풍차도 생각나는데 네 생각은 틀렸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열 사람이 있으면 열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참 화창한 날에 뭉게구름이 이렇게 보이죠? 뭐가 지나가는지 한번 볼 거예요. 뭐가 지나갔죠?
자동차요.
아, 어린이 참. 지장초등학교 어린이는 확실히 눈썰미가 다르네. 또 뭐가 지나갔어요?
펭귄이요?
이야, 역시 뭐 이거 혹시 이거 제 화면 먼저 보셨는지 모르겠네. 아, 또 하나가 있어요.
오리야. 아기 상어.
병아리요?
병아리?
아기 상어.
이건 좀 속도가 빨랐어요.
아기상어?
아, 맞습니다.
아,
아기 상어입니다. 아기 상어가 어디에 살아요?
바다요.
예, 바다에 살죠. 바다를 보면은 그냥 짠물만 잔뜩 있는 데인데 그냥 뭐 물고기 종류 몇 가지만 있을 것 같은데 바다 생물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문어요.
예. 여기 보면은 상어, 거북이, 참치, 도, 돌고래, 물개, 해마, 해파리 뭐 이런 게 쫙 있어요.
돌고래.
이거 외에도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육지로 올라오면은 육지엔 더 많이 있어요. 식물, 동물, 무생물 해서 무수히 많이 있는데 우리 육지에 있는 걸 다 볼 것도 없이 우리 한번 교실을 볼까요? 지금 우리 지장초등학교 어린이 교실이 지금 스무 명 정도가 있는데 스무 명의 어린이가 나와 친구와 다른 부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나는 남자인데 옆에 있는 친구는 여자다. 또는 나는 여자인데 옆에 있는 친구가 남자다. 성별이 차이가 나겠죠? 그리고 뚱뚱한 친구도 있는데 홀쭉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몸이 좀 불편한 친구가 있고 또 몸이 불편하지 않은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키가 큰 친구 있고 작은 친구가 있고 또 안경을 쓴 친구도 있고 안경을 쓰지 않은 친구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교실만 해도 나와 친구와 다른 부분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럼 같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나와 친구가 같은 것. 자, 우리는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같은 반에서 같은 친구들하고 같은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똑같아요. 나이가 똑같은 거를 어른들은 동갑내, 동갑내기 그럽니다. 여러분들은 다 동갑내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학교 주변의 아파트나 단독주택에서 이 같은 고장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부분이 있어요. 네모와 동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둘이 같은 반에 있었어요. 근데 사이가 엄청 나빴어요. 왜 그러냐면 네모가 보기에는 동글이는 동글동글해가지고 바람만 조금 불면 요로 호로록 졸로 호로록 굴러가니까 아이 사람이 말이야 좀 듬직하니 한 군데 좀 이렇게 묵직하게 있어 말이야 이렇게 촐랑촐랑대고 말이야 싫어했어요. 그리고 동, 동글이가 봐서는 네모는 말이야 어디 갈라 그러면 제대로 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둘이 보기만 하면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친구 여러분들 중에서도 친구가 이렇게 미운 친구가 있으면은 그 친구 복도에서 지나갈 때 보든지 화장실에서 만나면 진짜 어색해요. 그래서 친구 여러분들은 친구들하고 이렇게 원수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동구리와 네모도 야, 우리는 이래서 안 되겠다. 우리 한번 여행을 같이 가서 가서 우리가 잘 지내면 친하게 지내고 여행 가서도 싸우면 우리 다시 왼수로 지내자. 그리고 여행을 같이 갔어요. 어, 근데 어디 가니까 언덕이 딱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 여기서 미끄럼 타자. 그래서 이제 네모가 앞서고 동구리가 뒤서니까 이게 잘 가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동구리가 야, 네모, 너 내 등에 타. 딱 탔어요. 그래서 신나게 좀 내려가는 거예요. 신나게 내려가는데 딱 보니까 낭떠러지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위에서 네모가 보더니 야, 동구리 정지 정지. 야, 너 떨어질 것 같아. 정지. 이랬더니 동구리가 아, 난 그 브레이크 못 잡아. 급정거 못해. 큰일 났네. 그러니까 야, 우리 위치 바꾸자. 위치를 딱 바꿨어요. 그랬더니 천천히 내려가면서 낭떠러지에서 딱 면한 거야. 떨어지질 않고 미끄럼을 잘 타고 나서 어디 바닷가에서도 뭐 포토존이라 그러죠? 사진 찍는 데서 사진도 잘 찍고 여행을 잘 갔다 와가지고 둘이서 그냥 둘도 없는 친구가 됐대요. 우리 네모와 동구리한테 한번 박수 한번. 아, 그러니까 우리가 꽃밭에 꽃들이 빨갛고 노랗고 파랗고 하얗고 이렇게 알록달록한 꽃밭이 있는 반면에 한 가지 색깔로 있는 꽃밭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 좌측에 있는 빨갛고 노랗고 파랗고 하얀 꽃밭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여러분들도 네모와 동그리가 사이좋게 지내는 것처럼 여러분들 뭐 키도 크고 작고 뭐 뚱뚱하고 좀 몸이 불편하고 비, 비장애인이고 장애인이고 아주 여러 친구들이 사이좋게 잘 지내는 그런 어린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몇 분이네?